자, 전체 집합이 있고요. 두 부분 집합 A와 B가 있습니다. 자, 집합 위에 부분 집합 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네. X의 부분 집합, 그러니까 X의 원소 개수는 6이라고 나와 있고요. A에서 X를 뺀 것과 B에서 X를 뺀 것이 같아야 됩니다. 그 집합이. 그리고 다조건을 보니까 요 녀석을 만족한다라고 되어 있어. 이것들을 하나하나씩 조금씩 만져볼게. 일단 여기다가 선생님 그림을 좀 그려가면서 봅시다. 전체 집합 이렇게 체크하고요. 이렇게 좀 그림을 그리십시다. 여기가 A, 너가 B예요. 이렇게 해서 자, 겹치는 원소가 여기 3, 4, 5네요. 좀 그림이 작다. 아니다. 이렇게 하자 얘들아. 여기에 이 부분은 3, 4, 5라고 하고요. 이렇게 쓸게. 그 다음에 여기는 1, 그 다음에 2가 있고요. 여기는 6하고 7이 있어. 그럼 여기 1, 2, 3, 4, 5, 6, 7, 8, 9, 10이 이렇게 밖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다. 이 그림 가지고 본다. 자, 그랬을 때 가조건은 우리가 맨 마지막에 볼 거고 나조건을 한번 보자. A에서 X를 빼고 B에서 X를 뺐더니 같대. 그러면 X는 A가 가진 녀석과 B가 가진 녀석들을 공통으로 갖고 있어야 되겠지. 무슨 말이냐면 지금 봐봐, 두 번째. X라는 녀석은 누구를 갖고 있었냐면 봐봐. A는 지금 1하고 2를 B와 다르게 갖고 있고 B는 6하고 7을 무조건 갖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치? 그리고 A도 3, 4, 5를 갖고 있고 B도 3, 4, 5를 갖고 있어. 근데 1, 2랑 6, 7이 문제가 되는 거니까 이 녀석들에 대해서는 다 갖고 있어야겠지. 그래서 1, 2, 6, 7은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 X가. 그래야 너에서 너를 뺐을 때 1, 2가 없어지면서 3, 4, 5가 나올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아주 심플하게 봤을 때 너 B에서 X를 뺐을 때도 6, 7을 빼게 되면 3, 4, 5를 이렇게 남길 수가 있겠지. 물론 3이 있을 수 있고 4가 있을 수 있고 5도 있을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좀 참고하셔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자리는 두 자리야. 여기 두 자리가 있는데 맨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넣을 수 있는 원소들 중에서 가장 작은 값들 위주로 넣어라라는 말과 똑같겠지. 자, 다조건을 한번 이제 좀 해석해보자. 다조건. 요거를 여러분이 바로 해석하셔도 좋은데 이게 안 되면 좀 모양을 바꿔도 좋아요. 그러니까 얘는 X교 A의 여집합이고요. 얘도 이렇게 돼서 X교 B의 여집합으로 해서 연산법칙을 써도 돼요. 그럼 요 녀석은 X교에다가 A 여교 B의 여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럼 얘는 X교에다가 A 합 B의 여가 되면서 최종적으로 X에서 A 합집합 B를 뺐더니 이게 공집합이 아닙니다라는 것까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바꾼 다음에 해석하시면 봐. X는 A와 B 합집합 1, 2, 3, 4, 5 얘를 뺐을 때 공집합이 되면 안 된다라는 케이스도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X는 A와 B가 가진 그 원소 이외 것을 뭔가를 가져야 된다는 소리야. 어떤 거? 8, 9, 10 중에서 적어도 한 개를 가져야 돼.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케이스는 8, 9, 10 중에서 하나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 그래야 X가 A와 B로만 이루어진 1, 2, 6, 7이라든지 3, 4, 5 중에서 하나를 가지면 얘네 둘이 합집합하고 뺐을 때 아무것도 안 남으면 공집합이 될 거 아니야. 근데 공집합이 아니라는 것은 A, B가 갖고 있지 않은 원소를 적어도 한 개를 갖고 있다는 말과 똑같겠지. 그러니까 8, 9, 10 중에서 하나를 무조건 가질 수 있다는 소리야. 그런데 아까 전에 또 뭐까지 얘기했었냐면 이 3, 4, 5도 있어도 된다라고 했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3, 4, 5도 선택지로 둘 수 있어. 잘 봐. 이 값들은 8, 9, 10이야. 상대적으로 커. 여기는 3, 4, 5야. 상대적으로 작아. 그래서 3하고 4를 집어넣게 되면은 다조건의 위배가 되니까 안 돼. 그렇다고 8, 9를 집어넣자니 값이 너무 커져. 제일 이상적인 건 뭐가 되는 거야? 널을 넣어주고 이 중에 제일 작은 값을 넣고 얘도 무조건 한 개를 가져야 되니까 8이라는 값을 넣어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3하고 8이 쏙 들어갔을 때가 얘 원소의 합이 가장 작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지. 그래서 요 녀석에서의 원소의 합은 보통 이렇게 원소의 합은 S라는 문자를 쓸 거예요. 그래서 1, 2, 6, 7, 3, 8이잖아요. 요거 두 개 더하면 몇이냐면 10이야. 이거 두 개 더하면 10이야. 그래서 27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확인할 수 있겠다. 자, 5번의 정답은요. 자, 2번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가면서 체크를 하되 다조건 같이 우리가 해석이 바로 안 되는 경우에는 연산법칙으로 바꿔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표현하게 되면 아, X는 A와 B가 같지 않는 어떠한 원소를 적어도 한 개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라는 그 해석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8, 9, 10, 3, 4, 5 중에서 작은 값들 두 개를 때려 넣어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